안녕하세요, 알로 러비타입니다.
러비타입니다.
혹시 우리 다섯 친구들 아시는 선생님들은?
저희 다 아는데 또 우리 차우찬 PD가 굉장히 러비타.
네. 우리 PD님 어떤 분의 팬이셨을까요?
저는 중앙에 계신 플리.
아, 플리의 팬! 와.
왜냐면 여기가 또 그 버추얼 팀인 거잖아요.
저희 10월에 버추얼 페스티벌 있을 거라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네, 그때 어떻게 좀 싸바싸바 하려고 오긴 왔는데 페스티벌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실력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
피디님, 고릴라 할까요?
여러분, 우리 버추얼이 고릴라 하는 거 보셨습니까? 버추얼이 고릴라 하는 거 본 적 없죠? 지금 현장 초토화됐어요.